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3년 4월 9일 부활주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절이라서 본문이 많이 있는데요. 사도행전 10장을 보시면은 고넬료 집에서 베드로의 설교가 나오는데요. 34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이제 이방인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경외하며 의를 행한 사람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시작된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갈릴리에서 시작하여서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이제 이 복음이 이 고넬료와 같은 이방인에게도 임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시고 선한 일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시는 일을 하셨는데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게 아니라 미리 택하신 층이 부활하신 후 예수님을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을 성경이 증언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1절에서 6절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종족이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또 오늘날 이렇게 이방인이 우리들에게까지 구원이 임하게 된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시편 118편 1절 2절에서 보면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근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과 찬송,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오른손이 높이 들리시고 오른손의 권능을 우리에게 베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해야 될 텐데요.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거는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버림을 받았지만은 사실 예수님으로 인해서 마치 모퉁이의 머릿돌처럼 건물이 세워지는 기초 반석이 되어 주셨죠. 그래서 이러한 구원을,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자는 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4절을 보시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함께 다시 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늘의 것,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죽었고 생명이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강림하시고 나타나실 때에 우리도 이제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부활의 몸으로 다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8절에 보시면은 이제 안식 후 첫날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보니까는 입구를 봉하고 있던 돌이 옮겨졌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구부려서 이제 보니까 이 제자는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사도 요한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베드로는 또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까 시체의 시신을 쌌던 세마포는 놓여져 있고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시신이 없고 이 세마포와 수건이 위치가 옮겨진 것입니다. 다른 제자도 보고서는 이제 믿었습니다. 그래도 별다른 예수님이 계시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집으로 갔죠. 그랬더니 이제 마리아가 울고 있으니까 천사가 왜 우느냐 하고 또 예수님이 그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니까는 이제 알아보고서는 선생님 이렇게 대답을 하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리아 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28장에서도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무덤에 갔더니 천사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이야기하죠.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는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는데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다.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가는데 예수님이 만나시죠. 그래서 평안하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것이 이제 복음서에 기록된 부활의 모습인데요. 이처럼 성경에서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오셨고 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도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 부활하실 때 다시 생명을 얻어서 예수님과 한 운명이 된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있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찾고 만나고자 할 때 날마다 만나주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 오늘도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고 날마다 살아계신 주님을 섬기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부활주일에 저희들에게 또 주님께서 부활을 주시고 생명을 주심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고 부활의 기쁨에 또 참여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께서 예수님 통해 실제적인 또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많은 증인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이 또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 안에 날에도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어떤 영적인 부활을 경험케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늘 주님이 함께 계시고 또 부활의 생명의 능력이 있음을 날마다 기억하고 또 주님 안에 머물면서 주님 안에서 부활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롭게 살아나면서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께 감사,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고 귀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 귀한 주일에 또 주의 백성들 모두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 새 힘을 얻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